제 채널이요, 드디어 구독자 1만 명을 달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감사 인사도 드릴 겸 Q&A 영상을 한번 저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본격적으로 유튜브 시작한 지는 그래도 한 몇 년이 됐거든요. 이제까지 열심히 영상 올리기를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1만 명이라는 이 숫자가 주는 좀 묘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감사하다는 말씀도 이렇게 드리고 싶고요. 제 유튜브 채널에서 댓글로 받았던 질문들이랑 제가 강사 생활하면서 많이 받았던 질문들을 이렇게 모아서 하나씩 제가 좀 간단하게 대답을 해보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강사 된 지 얼마나 되셨나요? 네, 이거는 7년 됐습니다. 만으로 7년이 넘었더라고요. 제가 2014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한 곳에서 계속 YBM 종로센터에서 7년 동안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3년만 지나면 제가 강사 된 지 10년이 된다는 게 잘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10년이 생각보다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라고 느껴질 정도로 7년이 짧게 빠르게 지나갔던 것 같습니다. 유학 간 경험이 있나요? 없습니다. 저는 교환학생이랑 어학연수 이런 거 짧게 한 학기, 한 달 이런 식으로 외국에서 학교를 다녀본 적은 있는데 주로 한국에서 혼자서 열심히 공부를 한 케이스입니다. 영어 실력 어떻게 키웠나요? 네, 이 질문이 아마 제가 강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 1위일 것 같네요. 이거는 제가 또 다른 영상들에서도 많이 이야기했는데요. 저는 미드로 공부를 많이 했어요. 미드 스크립트를 다운받아서 해석해보고 따라하고 이러면서 영어가 많이 늘었습니다. 원래 꿈이 영어 강사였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언론이나 영상 이런 쪽에도 좀 관심이 있었는데 영어를 계속 쓰고 싶었어요. 직업적으로도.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영어로 수업을 해보자. 그래서 이제 영어 강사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영어 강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영어 강사는요, 일단 원하시는 학원에 지원을 한 다음에 시강이라는 거를 합니다. 시범 강의, 만약에 온라인 강의만 하는 쪽으로 지원을 하시면 카메라 테스트를 보통 합니다. 이 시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5분, 10분 정도의 짧은 시간 동안 얼마나 몰입을 시킬 수 있느냐, 에너지가 있어야 돼요. 좋은 에너지가. 또는 강의 스타일이 굉장히 독특하다거나 캐릭터가 확실하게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도 선호합니다. 동료 강사들하고도 친한가요? 네, 이거 은근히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이에요. 학원에서. 네, 저는 정말 찐친처럼 친해진 강사들이 몇 명 있습니다. 이 사람들하고밖에 안 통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많고 운 좋게 성격도 굉장히 잘 맞아서 쉬는 날에도 연락하고 만나고 이렇게 친구가 된 그런 사람들이 몇 명 있어요. 직업 만족도는 네, 높습니다. 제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이라는 생각도 있고 스케줄이 자유롭다는 점이 실질적으로 직업 만족도를 굉장히 높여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는 강사라는 직업을 가진 모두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주말에도 막 바쁜 이런 분들도 많이 있죠. 강사로서 가장 보람 있을 때는 언제인가요? 목표 점수를 계속 못 받던 분이 이제 제 수업에 와서 목표 점수를 받아냈을 때, 그때 이제 정말 저도 간접적으로 굉장히 성취감을 느끼고 이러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예전 학생분들한테 연락이 다시 왔을 때도 몇 년 뒤에도 이렇게 연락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데 그럴 때 정말 감동이에요. 강사로서 가장 힘들 때, 요즘 토스 강사들이 좀 힘든 시기인데요. 지금 토스 유형이 또 개정이 돼서 모든 이 교재랑 뭐 부록, 모의고사, 영상 이런 것들을 싹 다 바꿔야 되는 그 상황이거든요. 이럴 때가 정말 가장 힘들어요. 몇 년 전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 또 한 번 이제 싹 다 뒤엎어야 됩니다. 추천하는 영어 공부법 딱 하나만 꼽는다면, 네, 딱 하나만 꼽는다면 미드가 될 것 같습니다. 비추하는 영어 공부법, 영어 이렇게 일기 쓰는 거, 그리고 한국인들하고 같이 영어 speaking 하는 거 있죠. 그거 두 개 좀 비추하고 싶습니다. 일단 무조건 많이 써보고 말해보고 이런 거는 이제 외국에 갔을 때나 아니면은 원어민들이 이제 많이 있는 환경에서 좋은 인풋이 있는 환경에서는 좋은데요. 나랑 실력이 비슷한 한국인들끼리만 한다거나 나 혼자 뭐 일기를 쓴다거나 하면은 이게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편집 직접 하시나요? 네, 이 질문 꽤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네, 직접 하고 있습니다. 그 Final Cut Pro로 하고 있어요. MBTI 유형은 뭔가요? 네, 이거는 ISTJ라고 합니다. 하루 일과는 보통 어떻게 되나요? 네, 보통 이제 오전에 YBM에 가서 수업을 하고요. 낮잠도 자고 영상을 만든다거나 강의 원고 같은 거를 많이 쓰고요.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은 뭐 너무 많은데요. 요즘에는 사건 의뢰라고 그 어떤 사건의 이제 수사 과정을 쫙 이야기해주는 그런 채널, 1시간 넘어가는 영상들이 많아서 틀어놓고 들으면서 뭐 청소를 하거나 뭐 게임 같은 거 하면서 듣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코로나19 끝나면 가장 먼저 가고 싶은 여행지는 시간이 된다면 LA를 가보고 싶어요. 네, Q&A는 이 정도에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들어주셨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제 구독자분들 1만 구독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 강의 촬영하는 게 몇 개가 좀 겹쳐가지고 유튜브를 많이 못 올리고 있는데요. 이 작업들이 끝나면 이제 유튜브 또 활동적으로 영상 많이 만들 수 있으니까요. 그때까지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여러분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